결석인 거죠. <laughs> 근데 뭐. 자, 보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물 백에 용질 육십인 상태인 거예요. 물 백에 용질 육십인 상태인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물 백에 용질 육십인 상태인 거예요. 항상 물 백 기준이거든요. 자, 이제 빨간색을 들게요. 자, 빨간색을 드시면 여기 제가 이걸 A 상태라고 표시할게요. 자, 그리고 요건 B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 B는 현재 온도가 몇 도예요?
육십 아, 사십 도.
육십 도. 아, 사십 도 맞아요. B는 현재 온도가 몇 도예요? 사십 도죠. 맞아요? 근데 여러분, 최대 육십까지 녹을 수 있는데 육십보다 집중 안 하면 중학교 가서 공부 그 정도 하는 거예요, 그냥. 자, 그 얘는 B는 그럼 지금 육십보다 더 녹은 거예요, 덜 녹은 거예요?
덜 녹은.
자, 그러면 다, 다 녹아있는 거예요, 안 녹아있는 거예요?
안 녹아 있는 거예요.
안 녹아있죠. 불포화 상태라고 합니다.
아, 그 뭔가 찌릴 것 같아.
불포 불포화 상태요?
네. 포화가 아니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일로 가볼까요? 요 위에다가 같은 온도의 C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쟤는 지금 보니까 녹을 수 있는 양보다 더 녹아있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돼. 가라앉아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더 녹은 거예요. 그러니까 상태를 변화시켜서 굉장히 불안정한 용액으로 만드는 건데 우리가 쟤를 과포화 상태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그쵸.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압력. 순간적인 다른 물질 첨가해 주거나 하면 순간적으로 과포화 상태가 돼요. 근데 우리가 윤우가 얘기한 것처럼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렇죠.
탄산수처럼요?
굉장히 불안한 상태. 그래서 액체에 조금만 자극을 주면 순간적으로 고체가 녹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액체에 순간적으로 자극을 주면 순간적으로 녹지 않는 상태에서 고체가 막 나오기 시작해요. 똑딱이 손난로도 본 적 있어요? 네, 똑딱이 손난로가 과포화 상태입니다. 음, 알겠죠? 어, 과포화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고 실제로 존재할 수 없는 상태예요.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윤호야, 가라앉는 게 아니에요. 비정상으로, 정상적으로 녹여놓은 겁니다. 이해했을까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자, 내가 지금 요 상태를 들어요. D 상태예요. D 상태에서 제가 A 상태로 만들었어요. 쓸 거예요. D에서 A가 됐어요. 여러분, 그럼 D에서 A가 된다는 것은 지금 온도를 낮춘 거죠. 온도 낮추는 건 뭐라고 배웠어요?
냉각.
냉각. 자, 그러면 D에서 A로 갔다는 건 냉각시킨 거예요. 자, 대답해 볼게요. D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백십이죠.
네.
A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몇입니까? 육십이죠. 그러면 백십만 녹고 육십, 백십 중에 육십만 녹겠죠.
또 오십 그램.
오십이 석출된다라고 표현합니다. 녹지 않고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D에서 A가 되면 쓰세요. 옆에 대고 백십 녹은 거에서 육십만큼밖에 안 녹이, 안 녹기 때문에 오십 그램이 녹지 않고 석출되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녹아있다가 삐져나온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마찬가지로 핫초코 처음 먹을 때는 다 녹아있는 것 같지만 조금 뜨거운 채로 먹죠? 근데 온도가 낮아지면서 어떻게 용해도가 감소하겠죠? 그러니까 밑에 가라앉는 거예요. 안 녹은 애가 튀어나오는 거죠. 이해했을까요?
네.
왜 핫초코 내가 처음에 안 섞었나가 아니에요. 온도가 식으면서 안 녹으니까 석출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이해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팔십칠 쪽 지금 설명했고 지금도 생각 잘 하셔야 되고요. 어, 어렵다고 문제 설명했어요. 이 번 가볼까요? 이 번. 문제 이 번. 자, 시작할게요. 기역 부분 가는 거예요. 육십 도의 질산칼륨 포화 용액에는 물 백 그램에 육십 그램이라고, 육십 도라고 했어요. 물 백 그램에 질산칼륨 몇 그램 녹아 있는 거예요?
백십.
백십. 그렇게 쓰죠. 백십. 집중하라고 했어. 몇 번 얘기했어? 백십이 녹아있다.
왠지 위에 그래프랑 똑같은 것 같아.
자, 이제 잘 봐. 육십 도 질산칼륨 포화 용액 이백십은 이백십 동그라미 칠게요. 이백십. 이백십 동그라미 치요. 이백십. 자, 봐. 여러분, 육십 도에서 물 백에 최대한 얼만큼 녹을 수 있는 거야? 백십이지?
네.
그럼 이백십이 뜻하는 게 물 백에 백십이 녹아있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네.
써요. 물 백에 백십이 녹아있다. 자, 그럼 사십 도로 냉각시키면 용해도가 육십으로 감소하죠?
네.
그럼 내가 녹아있는 양이 백십이 있고 얘가 육십이 되니까 몇 그램이 석출돼야 돼요? 오십 그램이 석출돼야 돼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어요?
오, 네.
문제가 좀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면 곱하기를 하기 시작할 거여서 어디로 가실 거냐면 팔십, 구십 쪽으로 가겠습니다. 구십 쪽. 구십 쪽에 십팔 번 가보겠습니다. 머리 쓰는 거다. 구십 쪽이라고 했어요. 십팔 번. 자, 가볼게요. 팔십 도 가볼까요? 여러분, 팔십 도의 용해도 백사십팔은 물 백에 백사십팔이 녹아있다는 뜻이에요. 이해했을까요?
네.
이해했을까요? 자, 물이 두 배가 됐어요.
네.
승민아, 물이 두 배가 됐어요. 그럼 녹을 수 있는 양도 두 배가 돼야 돼요.
두 배.
그럼 백사십팔에 곱하기 이 맞아요?
이.
그러면 다시, 자, 다시 팔십 도에 백사십팔까지 녹죠. 그치? 그럼 물 두 배가 되면 녹을 수 있는 양 두 배가 되죠. 그럼 녹은 양이 뭐야? 이백구십육이지, 그치, 윤우야? 윤우야, 선생님 너한테 지금 몇 번 얘기하고 있니? 자, 그러면 이백구십육에서 십팔 번에 이백구십육이 녹아있는 상태에서 이십 도로 갔어요. 여러분 이십 도에 몇 그램까지 녹아요?
팔십사.
팔십사예요. 근데 물 이백이 됐어. 그럼 몇이에요?
백육십이.
백칠십.
백칠십육. 그래서 그럼 이백구십육에서 백칠십육 빼면 몇 그램 석출되겠어요?
백이십이요.
백이십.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돼. 예수님 이해했을까요?
네.
네.
선생님 이해했어요? 어. 그래서 그럼 문제 바꿔볼까요? 자, 물 오십으로 바뀌었어요. 자, 대답할 거야. 승민이 시킬까요? 승민아 육십 도에 백이십사죠? 이해했어요? 어, 물 오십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몇 그램 녹아 있을 수 있어요? 물 오십으로 바뀌어서 승민아. 그러면 육십 도에 백이십사까지 녹지. 그럼 물 오십 그램으로 바뀌면 몇 그램까지 녹겠어요? 천천히 하세요.
삼십일.
아니지.
육십이.
육십 도에 백이십사지. 이건 물 백에 녹을 수 있는 게 백이십사란 뜻이야. 이해했어? 어, 물이 반 줄었어. 그럼 최대 얼마까지 녹을 수 있겠어? 그렇지. 어떻게 하는 거 알겠어? 육십이에서 시작해야 돼. 그러면 승민이 더 들어. 육십이에서 시작하는데 내가 영 도까지, 영 도까지 냉각시켰어. 영 도에선 칠십삼까지 녹는 게 아니지. 물 오십이니까 얼마큼 녹겠어?
음. 삼십일 점 오.
칠십삼에서 반을 나눠야지.
삼십육 점 오.
삼십육 점 오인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래서 빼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봐요. 자, 대답해 보세요. 사십 도에 얼만큼까지 녹아요?
백사.
백사.
백사. 근데 물을 반으로 나눴어. 그럼 녹을 수 있는 양이 얼마큼이겠어?
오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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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십 도에 물을 반으로 나눴어. 그럼 몇 가지 녹겠어?
사십사.
사십사. 오십이에서 사십사 빼면 몇이야? 팔. 이해했어?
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오케이?
네.
윤우야 알겠어요? 자, 문제 풀겠습니다, 여러분. 자, 자, 봐요. 구십 쪽에 십육, 십칠, 십팔, 그리고 구십일 쪽에 십구 번이 어렵다. 십구 번까지 풀게요. 시작. 십육, 십칠, 십팔, 십구 풀겠습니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래서 십구 번에는 백십에서 삼십 빼니까 사 번이고. 자, 마지막 기체 용해도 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책 펴시고 기체 용해도. 다시 기체 용해도.
오.
여러분, 탄산음료는 어떻게 해야 제일 맛있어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러니까 시원하게라고 하는 건
시원해.
맞아요.
과학적으로 뭐예요? 온도가
맞아요.
나도.
낮아요. 온도가 낮고. 자, 뚜껑 여는 순간 기포 발생하죠? 그럼 안 녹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럼 뚜껑을 여는 순간 압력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가 낮고 압력이 높을수록 잘 녹는 거예요.
오.
자, 어렸을 때는 뭣도 모르고 탄산 많이 있으면 좋으니까 콜라 흔들어야지. 근데 망하는 거죠. 콜라 흔들면 기포 다 나오죠. 그쵸? 그래서 기포는 안 보여야 녹아있는 거예요. 자, 그거 어떻게 알아요? 자, 사이다 사러 갔어요. 그럼 진열돼 있을 때 기포 안 보이죠?
네.
내가 뚜껑 열면 보이죠? 이해했을까요? 그러니까 뚜껑 여는 순간 안 녹는 거예요. 이해했어? 자, 그래서 온도가 낮고 압력이 높을수록 기체 용해도가 커지고 쓰세요.
써봤어요.
다시 노, 교재로 가야죠. 정신 차려요.
그러니까 어디
아, 침만 빼갖고 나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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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십육 번 밑에. 자, 기체 용해도가 커지고 얘는 기포수가 작아야 되는 거예요. 기포수가 작아야 많이 녹는 거예요. 이해했죠?
네.
이해했어요?
네.
자, 그래서 재밌는 거. 자, 탄산음료를 주사기에 가득 넣어요. 탄산음료를 주사기에 가득 넣어. 여기까지 이해했어? 그리고 손 앞을 막아요.
네.
그럼 주사기 당겨요. 주사기 쭉 당기면 압력 어떻게 되는 거야?
맞아요.
어, 기포가 미친 듯이 나와.
아, 그래요? 그 뜨거운 물만 되는 거 아니었어요?
음. 어, 아니 기포가 미친 듯이 나와.
어, 해봐야겠다.
어, 근데 먹으면 진짜 노맛이야.
그래서 해보는 실험도 있고. 그 다음 반대로 이건 못하니까. 자, 또 재밌는 거 뭐냐면 우리 간이가압 장치 기억나요?
김밥이 태우는 거예요? 네.
마시말로 했던 거?
아, 초, 초코파이.
아, 그 초코파이 했던 거? 얘도 이렇게 쑥쑥 빼면 압력이 낮아지죠. 기포가 미친 듯이 발생해요.
합시다.
알겠죠? 아, 그건 안 해요. 왜냐면 그, 그럼 실험 결과 망쳐져.
단물.
그거 하나에 삼만 원이에요.
탄산단물.
자, 다시 기온이 낮고 압력이 높을수록 잘 녹는 거예요.
아, 저거, 저거는
기온이 낮고 온도가 낮고 압력이 높을수록 잘 녹는 거예요. 이해했죠?
탄산단물.
자, 그럼 다시 문제로 가서 마지막 거 확인. 문제 마지막.
드디어 끝난다.
자, 다음 주에 새로운 마음으로 어, 물질의 특성 전체 시험 범위를 시험 보겠습니다.
새로운 마음.
어디? 전체 볼게요. 오늘 본다는데 못 봐서 죄송해요. 진도 나가느라 못 본 거니까요. 어디로 갈 거냐면, 자, 여러분 일단 팔십사 쪽 다 푸시고요. 팔십사 풀고,
빨리 자요?
팔십사 풀고, 그 다음에 이십 번 풀고, 팔십사 쪽하고 이십 번 풀어주세요.
지금요?
예, 그럼 뭐 집에 가서 푸실 거예요? 책도 안 갖고 다니면서 죽고 싶으세요?
네.
팔십사 쪽하고, 어, 말 조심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녹화되고 있었는데. 팔십사 쪽하고 이십 번 풀게요.
어디 어
팔십사 쪽이랑 이십 번. 찾았어요, 얘들아? 팔십사 쪽 찾아줄게요, 선생님.
이번에는
어, 여기 이거.
이십 번
아, 팔십사 쪽하고 이십 번은 뒤에 있겠지, 그치?
여기.
어, 그렇지.
밟지 말고 밟으세요.
팔십사 쪽하고 이십 번 풀어주세요.
팔십일 번이에요.
네, 그럼 먼저 가세요, 급하시면. 저희 안 급하거든요.
저, 좀 급하긴 해요.
넌 맨날 급하죠?
네.
팔십사 쪽이랑 이십 번 풀어주세요.
밟지 말고.
신생이 거기 종이컵 많았죠?
빨간색?
아니, 거기 이과에 갖고 가야 돼요? 그 사람이 없어서.
어떤 어떤 종이컵이요? 그냥?
네, 시, 식용 종이컵. 세모검 컵 말고 그냥 쓰는 종이컵.
내가 여기서도 여기서도 수업해요?
갖고 왔어요, 우리 안 갖고 왔어요?
많이 아니 없었어요.
어, 하지. 화수목금.
금요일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여기서도 수업을 한다고요?
화수목금.
저 선생님이?
나는 아니에요.
제가
예?
그럴 거면 이가 왜 있어요?
이강이요?
이거는 딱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학생.
제가 토요일에 가잖아요.
근데 왜 토요일 쌤은 왜 안 바뀌어요?
너, 너 장효수 선생님 바꿔드려요?
아, 그게 아니라 궁금해서요.
아니, 그러니까 바꿔드리냐고.
아니, 궁금해서 그런 거야.
그럼 문장 선생님 조용히 하시고 오세요. 팔십사 쪽 하고 이십 번. 시험 범위 알아와야 된다.
밟지 말고 밟으세요.
싫었어요, 나.
자, 팔십사 쪽하고 이십 번.
거의
자, 팔십사 쪽 먼저 빨리 볼게요.
하지 마.
자, 합시다. 자, 팔십팔 쪽 구 번. 자, 용해도는 어떤 온도에서 용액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가? 맞아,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틀리죠. 용매 백 그램이라고 배웠죠. 용매 백 그램 틀리죠. 용해도 곡선의 기울기가 클수록, 여러분 기, 기울기가 크다는 면 차가 크다는 거죠?
네.
석출되는 양이 많죠. 오. 여러분 이산화탄소 기체는 아까 온도가 어떨수록? 낮을수록. 그러니까 X.
낮을수록.
용해도 곡선상에 있는 거 포화용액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여는 순간 기포가 발생하는 건 압력이 낮아져서 용해도가 작아진다.
낮아지는
X죠. 자, 또 팔십 도에서 얼마큼 녹을 수 있어요?
백육십구요.
오케이. 그러니까 백육십구. 단위 없어요. 백육십구라고만 쓰셔야 돼. 여러분 육십 도에 몇 그램 녹을 수 있어요? 최대?
오십오 그램.
아니 아니.
아,
물 백에서 백십이죠.
백십이요.
물 오십이면 오십오죠. 맞아요.
네.
자, A 상태 제, 제 얘기 들어주세요. A 상태에서 지금 삼십이까지 녹죠?
네.
네.
그러면 질산칼륨 수용액 백삼십이는 물 백에 용질 삼십이란 뜻이에요. 이해했을까요?
네.
네.
자, 잘 들어. 이 상태는 포화 상태니까 백, 물이 최대량 많이 들어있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숫자를 바꿀게요. 이백육십사로 바꿔봐. 해나야, 백삼십이를 이백육십사로 바꿔봐. 여러분 이백육십사가 됐으면 두 배가 됐죠? 그럼 물 두 배에 녹을 수 있는 양도 두 배란 뜻이에요. 이해했어요? 그럼 해볼까? 자, 물이 이백이야. 그럼 물 이백에 얼마큼 녹을 수 있어? 최대로?
육십사요.
육십사. 그러니까 이백육십사인 거야. 오케이?
네.
이거 많이 어려워하는 내용이에요. 넘어가셔서 이십 번. 빨리 풀어요.
발손 세 개. 쓰레기 처리.
어차피 카메라 있네.
아, 그래?
카메라 있어.
그러네. 이십 번 빨리 풀자.
빨리 끝. 아, 뭐해.
그게
내 몸에.
이십 번 빨리 풀자. 자, 답 뭘까요?
요즘요.
아, 아직 안 풀었군요.
빨리.
잘 생겼지 않아?
탄산담요.
아, 잘 작아.
그냥
어?
안 올리겠다. 곽.
자, 이십 번 답은?
사 번? 이 번.
자, 이십 번은 기체 용해도는 온도가 높을수록.
이 번. 사 번.
자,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 조건이 뭐가 달라져요? 온도가 달라지죠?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일 잘 녹는 게 어떤 거예요? 가나다 중에?
사.
아니죠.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는 거 누구예요?
나요. 나.
가죠. 가, 가.
아.
삼.
그럼 기포는 어디서 제일 많이 발생해야 돼요?
네, 다.
다요.
다, 다. 맞아요?
네.
자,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죠? 그럼 기포수가 없죠?
네.
그럼 어디에서 기포수가 제일 많아요?
사.
다. 이해했어요?
네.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다 끝내셨습니다.
이십 번에 이십 번에 이 번이요.
고생하셨어요. 이십 번 답은 이 번. 여러분, 다음 주부터 여기 오시면 아무도 없어요. 알겠죠?
네.
알겠죠?
정말이요.
다음 주에 신관에서 만나요.
네.
신관.
뭐 눌러야 돼?
한약이 폭발할 시간을 그 신관이 그 신관이 아니야.
뭐 눌러야 되는지 알려줘. 원장님 이거 네모 누르면 되나요?
네.
날려버릴까봐 무서워서 못 누르고 있었습니다.